지금부터 마이크로소프트의 Sculpt Ergonomic Desktop 제품의 unboxing 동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간단히 키보드와 키패드 그리고 마우스가 하나의 제품으로 나온 컴퓨터 주변기기 제품입니다. 이제 제목이랄까요? 그 이름에서 나타나는 것처럼 인간공학을 부각해서 나온 제품이긴 한데, 기구매자의 어떤 소감이랄까요? 그런 걸 보면 익숙해지기 약간 좀 시간이 걸린다라는 평가가 있습니다. 이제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한 거는 다른 무엇보다도 디자인, 약간 좀 특이함, 이 제 눈길을 끌어서 구매를 하게 됐고요. 저는 주로 주변 기기를 로지텍 제품을 많이 쓰는데, 가격은 생각보다 약간 좀 저렴한 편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보신 것처럼 Sculpt Ergonomic Desktop 제품입니다. 예, Sculpt 인체공학 데스크톱. 이거 좌측 하단을 보면 인체공학 전문가 인정이라고 되어 있고, 첨단 인체공학적 디자인, 부드러운 키감, 무선 USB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키보드와 키패드 그리고 마우스가 동봉이 된 제품입니다. 이쪽에 실링이 되어 있고요. 이쪽도 실링이 되어 있고, 그리고 보시면 시스템 요구사항은 윈도우즈 8, 윈도우즈 7, 그리고 하드디스크는 150MB의 여유 공간이 필요하고 AA 배터리 2개, AAA 배터리 2개, 그리고 3V짜리 270mAh의 배터리 1개로 구성되어 있고 USB 리시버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개봉을 하면 안에 붉은색으로 동일한 컬러로 되어 있고 약간 덮개를 걷어내면 키보드와 키패드, 마우스의 제품이 나옵니다. 보면 이쪽 키가 있는 쪽은 유광 블랙이고 밑에 손이 닿는 부분은 쿠션이 있는 약간 뭐랄까요, 쿠션이 있는 재질인데 뭐라고 좀 표현하기 그렇고, 그리고 마우스는 이렇습니다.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 AA 두 개가 들어있고 리시버가 마우스에 있고요. 이걸 걷어내면 이거를 무슨 용도인지 모르겠는데 그렇고 설명서가 있고 보시면 제품 가이드가 있고요. 배터리나 상해 위험, 무선장치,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항이 기술이 되어 있는 제품 가이드가 있고, 이거는 마이크로소프트 2.4GHz transceiver 버전 9.0에 대한 사항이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 안전에 대한 다국어로 된 안내서가 있고, 제한적 보증에 대한 안내서가 있습니다. 보증기간은 정품 3년이고요. 그리고 간략 매뉴얼 같은 게 있는데, 키보드에 배터리가, 근데 이게 덮개가 쉽게 이탈이 되게 돼서 약한 충격에도 쉽게 떨어져 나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석으로, 마그네틱으로 이렇게 붙는 느낌이 들고요. 아, 맞네요. 약한 자석이 있어서 그렇고, 약간 좀 특이한 경우인데 AA 형 배터리가 두 개가 탑재가 되고, 리시버는 마우스 쪽에 있고, 이거는 경사를 키보드에 약간 슬로프를 주기 위해서 놓는 거치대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예, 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돼 있고, 마우스가 있고, 그 외에는 특별한 것은 없습니다. 키패드 잠깐, 어휴, 이걸 어떻게 빼야 되나? 키패드는 이렇고 두께도 상당히 얇고요. 여기에는 배터리가, 키패드는 배터리에 대한 사양이 안 나와 있는데 수은전지가 들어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아까 이제 3.7이었나요? 그렇고 이걸 이렇게 돌려서 뭐 일자 드라이버나 그런 것들을 통해서 돌려가지고 배터리를 교체하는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넘버 락이 있고 계산기가 있고 백스페이스가 있어서 일반적인 키 배치와는 약간의 차이가 있고요. 실제 써봐야지는 알겠지만 익숙해지기는 약간 좀 쉽진 않을 것 같고, 하여간 뭐 호기심에 구매한 제품이라서 지금도 이렇게 떨어졌는데 이게 쓰다 보면 나중에 이게 분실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덮개가 말이죠. 잘 안 닫히는데 여기 이제 온오프 스위치가 있고, 어휴, 글쎄, 생각보다는 사용감은 그렇게 기대를 할 수 있을지 약간 좀 의문이 듭니다. 그럼 여기까지 동영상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